약간 하스스톤 하는 기분이야 지금.
<laughs>
<laughs>
이 층 자리 잡을게요.
오케이.
일단은. 자리야 개어렵다. <laughs> 아이씨. 거의 안 해본.
힐러 위치 한 번씩 확인. 힐러 위치 확인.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오케이, 오케이.
여기에 엄폐물을 활용하겠어.
누구야, 누가 다 탱커 하나 밟았어, 뭐.
라인.
라인, 라인.
오른쪽에 뭐 도는 소리 났어요. 조심하세요.
오케이.
메이 네요 메이.
솜브라.
나 부조화.
솜브라가 더 빨봤어요. 빠졌고 힐 먹었어요.
어이구.
어, 뭐야, 모아, 모아 쏘기 당했다, 모아 쏘기.
아니?
내려갈게요 그럼. 뒤에 메이 있어요 메이.
어, 우리, 어, 어.
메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멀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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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안. 같이 안
아.
아이고.
있었다.
솜도 있다.
내가, 내가 내 자리.
에이피! 아, 저 잔다.
깔끔하게 돌아가겠습니다. 날 죽여줘.
이게로.
솜, 솜메이.
상대 자, 조합 그게 잘 안 됐어요.
잠깐만.
약간, 약간 뭐라 해야 되냐. 조합 파악이 너무 늦었어요, 제가.
이 층 올라갈게요.
지금 상대 라자의 메이 솜브라.
오케이, 오케이.
내 이 층.
메이 이 층.
이거 위도, 우리 위도우 프리, 우리 필, 어, 위도우 프리길만 만들어주면 돼, 우리가.
내려갔다. 우리 안아주심.
오른쪽에 위, 어?
어떻게 만들어?
오른쪽에 뭐, 왼쪽에 뭐 오는 것 같은데?
그것도 더 빨면 안 돼, 메이?
정면 자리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이 층, 이 층으로 온다, 애들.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라인 보자.
라인 떨어졌어요.
일 층, 일 층, 일 층. 메이 일 층.
우리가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위도 프리딜 할 수 있나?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어, 확인, 확인.
라인 올라온다, 계단으로.
메이 화물 진짜 빠른데?
너 그렇게까지 안 빠져도 될 것 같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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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손, 뒤에 손, 뒤에 손, 뒤에 손, 뒤에 손, 뒤에 손, 뒤에 손.
우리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케어하고 있어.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방.
이 층에 라인 그대로 있어요.
얘네 힐러 없어요, 지금.
맞아.
우리 라인님은?
내려와서 다시 올라.
이거 자, 바로 자리야 가자, 자리야 가자, 자리야 가자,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다시 올라.
자리야 보는 중.
머리 한 대, 자리야.
꺼, 꺼, 꺼. 라인, 라인 줘, 라인 줘, 라인 줘. 라인 망치질, 망치질.
뒤에, 뒤에 조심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야타다. 우리 야타 물린다.
메이 잡았어요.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잠깐만. 아이고, 나 장전인데.
저희 미친놈이.
우리 라인 없으니까 조심하세요.
야타 피, 해봐라요.
나 해킹 했어.
아무도,
못 봤어, 근데. 미안.
야타 여전히 피.
뭐야,
나이스.
X를 아무도 안 누르거든요?
조금 빠,
네.
일 요청할게요.
눌러줘요.
디피 눌러주세요.
저기 누가 만, 저기 라인 있나 보다, 오른쪽에.
일 층에 솜브라 소리 났는데, 지금?
이 층에 있어요, 솜브라.
솜브라 개피! 오케이.
자, 일 층.
저 일 한번 감사합니다.
메이 뒤에.
메이필! 나이스.
어, 방벽,
메이 다운, 메이 다운.
발자국 소리, 발, 발소리, 발소리.
라인 떨어졌어요.
솜브라 발소리.
호랑 발소리 안 나?
아, 미안.
자리야 머리 한 대. 저 필이에요. 내려갔어요.
우리 화물 보고 있어?
우리 타이어 있으니까 상대 한타 때 하, 타이어 쓰자, 한번.
솜브라 아래 내려갔다.
어, 야타, 야타 보자.
어, 약간.
해킹 조심, 이엠피 조심.
나이스, 나이스.
이엠피 조심.
야타다운, 야타다운.
이엠피 조심이래요.
타이어 뭐, 타이어 다시 한번 얘기해주지 않겠어?
우리 한, 상대 한테 열 때 타이어 역으로 쓰자고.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그냥 앞, 앞라인에 타이어 날려버려. 이거 지금, 지금 써, 지금 써, 지금
자리야 개피.
오른쪽에 라인, 오른쪽에 라인 올라온다.
써, 지금 써.
오른쪽에 라인 올라온다.
다운.
아,
오른쪽에 라인 올라온다.
아, 야타 어디 갔지?
필!
하나 개피.
아, 뒤로, 뒤로, 뒤로 들어왔어.
나 내려갔어?
자요. 자, 일 층에.
와, 와.
힐 한 번만요.
잠깐만요.
감사합니다.
야타 없어요, 지금.
오른쪽에 야타 있었는데.
화물, 화물, 화물. 화물. 초월 뺐다.
우리 궁 아끼지 마! 궁 아끼지 마!
아껴도 될 것 같아.
화물 좀 와줘.
어, 알았어.
지금 지금 아끼자.
타이어 괜찮아, 타이어 괜찮아.
아, 타이어구나.
타이어 누가 맞아.
타이어한테 주방 줄 뻔? 뭐가 갑자기 앞으로 날아가길래. <laughs>
디바 나왔어요, 디바.
디바 나왔어요?
네.
못 빠졌지?
다리야.
근데 라인 빠지고.
있네? 라인 빠지고 디바네?
라인 빠졌어.
근본 없는 애들이다, 얘네.
뭐 머리 한 대.
화물 좀 봐줘. 볼 수, 볼 수 있는 사람 화물에.
한번 바로 내려갈 수 있어.
힐러가 다 위에 있어요.
또 나왔네?
자리야 자방 빠졌고.
위도우 나왔다.
지금 디바? 아, 저 후추디, 씨. 거슬리게, 씨.
화물.
화물 메이. 개피인데, 메이 반피인데.
이거 자리야 위에 있고 라인만 내려와봐요, 이거. 어, 자,
네.
미안, 나 위치 지금 내가, 내가 내려왔어.
자리야가 내려왔네?
나 케어줘.
아, 밀려요.
아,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안 죽어, 안 죽어. 나, 나 죽어!
필, 필, 필.
어딨어?
저, 저 잡았어요. 저 잡았어요.
야, 튀다 점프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숨어.
위도우 위치 보이면 알려주세요.
디바 개피.
일단 너무 깨졌고.
형, 자리야 궁 써도 돼요, 다음에.
하나, 아나
위도우랑
저, 방벽 장,
정면에.
왼쪽에 자리야, 왼쪽에 자리야.
메이랑 잘라놨어요.
왼쪽 자리야 잡으러 가면 안 되나?
안에 자리야랑 아나.
잡으러 가면 안 되나, 이거?
힐러도 있어, 저기.
야타도 있다, 야타도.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잠깐만.
다시 이 층 자리 잡을게요, 이거.
네. 근데 위도우 안 보여요?
메이 벽 소리.
디바 오른쪽.
메이 벽.
디바 오른쪽, 디바 뒤에 오른쪽에 돌아와요. 이 층에.
썼어. 일 인구.
메이 뒤에 메이가 물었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가 물었어. 메이 잡아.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오른쪽, 위도우 오른쪽 프리 딜.
메이부터 볼게, 메이부터.
위도우 필!
오케이.
컷!
나이스, 나이스.
야, 나 도와줘. 나 아나 도와줘.
메이 부좋아, 메이 부좋아, 메이 부좋아. 오케이.
메이, 메이 컷?
디바로 바피.
우리 다음에 라인궁 넣읍시다, 라인궁. 뽕 라인 해도 될 것 같아.
네, 상대 위도우 가셨어요.
위도우 궁 이십육 초, 이십육 초까지. 자.
네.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필이에요. 위도우 위치 보이면 계속 알려주세요.
지금 안 했어.
와, 씨, 한 번만. 왼쪽에,
아이고, 뭐야.
아이고.
왼쪽에 올라왔어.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왼쪽 이 층에.
방 안에. 방 안에 이 층.
못 올라와.
왼쪽 이 층?
왼쪽.
일 층, 일 층.
이 층 방 안에.
일 층, 지금 일 층.
내려갔다.
이렇게.
자탄 조심.
우리 일 층이야. 일 층 내려.
자탄 있어. 내려와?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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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내려가, 아이.
위도우 정면.
아, 뭐야.
위에 이 층?
위도우, 위도우 다.
몰라요.
이렇게.
아, 궁 뺐다, 그냥. 궁 뺐다고 생각하자. 판 밀렸으니까 궁 뺐다고 생각하자. 내가 죽을게.
아, 위도우 왼, 위도우 위에. 비싼 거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조심해서 오세요.
안 맞아요. 한 대만. 어, 됐다.
상대 메이 뒤돌아요.
우리 앞으로 좀 당겨야 돼, 라인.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타 따고 저 죽었어요.
아이고.
이제.
박교환. 아.
형, 자리하러 디바, 어이, 씨발, 뭐야.
위도우 제가 못 봐줘요, 지금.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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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위도우 제가 지금 못 봐줘요.
자리하러 뭐라고?
자리하러 디바 좀 받으세요, 디바 좀. 이 층에 썰어야 돼요.
아이고.
개피야, 개피, 메카.
이거 개피.
아, 메이.
어, 사십팔 초까지.
하나 뽕 있다.
백수비래요, 백수.
네.
사십팔 초까지.
삼 초 남은 이 초, 일 초. 백스로 끝났고.
팰게요. 디바 팰게요.
디바, 디바, 디바 온.
또 얘
네.
보는 중, 보는 중.
어, 우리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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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자리야 탱커도 패는 중. 자리야 필 상대.
나 방벽 없어.
막았어요. 아, 저 피가 없어요.
아이고. 위도우 일 층 저 멀리서.
저기 힐러 못 껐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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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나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저 물려요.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아, 미안. 안 보여. 기둥 때문에.
아이고. 나 탱커가 좀 비벼줘야 돼.
메이 잡, 아, 메이네.
탱커 케어줘.
한 대, 메이 한 대.
상대 한조 나왔어요. 위도우 빠지고.
힐 밴.
메카펑, 메카펑.
오늘 갑자기 왜 이래?
나 초월온, 초월온. 우리 라인 궁 있어요? 이거 라인 궁만 잘 나오면 돼요, 이거.
네. 네, 감사합니다.
라인, 우리 라인 케어하면서 궁각 만들어주자.
왼쪽에 메이 돌아 뒤에.
주방 빠졌어요.
이게 왜 이런데요?
이거 메이던데요?
감사합니다.
근데 얘네 화물 붙어야 되니까.
메이 계속 왼쪽 봐요.
방벽
디바로보
메이
채울게요.
메이가 또
개피.
견제 내가 하고 있어.
아! 미안. 아, 뚝배기 맞았어.
디바 보는 중. 나 힐 한 번만. Thank you thank you. 우리 라인 조심.
저, 저 힐 돼요, 저.
아유. 자탄 쓸게, 자탄 쓸게.
그냥 때릴게요.
디바, 디바 보고. 자탄 쓸게.
저희도 붙어, 저희도 붙어.
아이고 뒤에 하나, 뒤에 송 하나 프리딜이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야타 뒤에 뭐 송 하나.
메이, 메이 지금 풀피, 메이 지금.
우리 얼었어, 우리 얼었어.
어, 잠깐만, 나 터졌어.
없어.
한쪽 개피에요.
우리 얼었어.
송 하나 아직 못 잡지 않았어?
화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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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이고.
아, 아까.
아우, 어렵다. 씨 나인 당한 게 좀 아깝다.
그러게. 아, 안 당했으면 나가.
그니까.
아니, 송 하나?
너무 아프고.
담배 좀 갖고 와야겠다.
아이고.
레벨업.
나도 레벨
오, 초상한 테두리 바뀌어.
나.
바꿀까요?
원래대로 돌아갈까요, 이제?
근데,
<laughs>
원래대로면 근데 이 프로 어디로 보낼까요?
편한 대로.
메인탱 누가 와요? 이플림 제
음.
이제 메인, 메인길로 가야 되는구나.
이플 이플림 제가 싫으세요? <laughs> 제가 싫으세요?
하지만 포지션 바꾸자고 이티가 그랬는데.
아,
네.
<laughs> 네.
이거 그냥 픽 해놓은 거야, 그냥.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할까요?
난 그냥 픽 해놓은 거야. 정해? 하고 싶은 거 하면 되지.
이플림,
원래대로 돌아가면 이제 이프를 뭘 시킬지.
이플림, 그, 그 뭐지? 딜러, 딜러는 어떤 거 하세요?
겐지?
랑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가능하면 다 가능한 거임.
네? <laughs>
빨리 빨리.
<laughs>
빠빠빠빠.
그럼 윈디, 윈디의 맥크리로 합시다.
윈디의 맥클이요.
그리고 아나, 아나, 아나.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네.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그거 정말 일단 녹화.
녹화!